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오늘은 저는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개나리 래미안에 나왔습니다. 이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개나리, 진달래. 예전에는 막 복사꽃, 장미 아파트 이런 거 참 많았는데 왜 이렇게 아름다운 이름들이 없어지고 있는 걸까요? 여기가 아이들 교육하기가 좋은 동네거든요. 특히 여자 아이들 교육하기가 좋은 동네예요. 학군이나 학원 같은 게 잘 되어 있는데 사실은 오늘 가볼 집은 제 지인의 집입니다. 근데 이 지인이 집을 살 때, 강남 쪽에 집을 사고 있는 싶은데 이 정도 예산으로 어디가 좋냐 했을 때 제가 역삼동 래미안을 추천을 했었어요. 그랬고 오늘 갈 집은 굉장히 특별한 게 매매할 때도 제가 조언을 했지만 인테리어 할 때도 제가 약간 컨설팅 조언을 좀 많이 했어요. 일종의 조수빈이 큐레이션 했다고도 볼 수 있을 텐데 물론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믿음직한 인테리어 디자이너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어머, 현관이 화사하다. 저도 다 완성된 다음에 왔는데 이렇게 가구 들어가고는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제가 어디에 또 손을 댔는지 좀 궁금하시죠? 이렇게 40평대. 어이, 안녕하세요. 고 대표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 집을 제가 뭐 큐레이션 했다고 말하기가 좀 민망해요. 처음에는 굉장히 야망이 컸는데, 그죠? <laughs>
아니, 그래도 되게 큰 역할을 해주셨으니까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저의 지인의 집이고 제가 좀 중요한데 제가 어디에 의견을 냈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이 전체적인 프로젝트를 디자인하고 설계 시공한 고공 디자인의 성함이 대표입니다.
고현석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 해주셨고 저희 엄마 집 해주셨고 저희 지인 다수를 해주셨는데 알게 모르게 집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가 우리 빈동님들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약간 비슷비슷한 집이 나오긴 해요.
네.
약간 제가 좋아하는 게 약간 미니멀하고 좀 실용적인 집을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공 디자인에서 이제 프로젝트한 집이 은근히 나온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저게 어디냐 많이 물어보다가 그래 대놓고 저랑 저희 지인 집부터 한번 같이 해보자.
네.
이렇게 됐었죠. 고공 디자인의 인테리어 특징은 뭔 것 같아요?
저희 고공 디자인의 특징은 과한 디자인을 하려고 하진 않는데 뭐 디자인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심플하고 잔잔하게 하면서 그렇죠.
네. 되게 실용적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네.
실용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공간의 이제 주인공이 누구냐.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집이 돋보인다기보다는 공간의 주인공이 좀 돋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제가 많은 뭐 훌륭한 인테리어 디자이너님이 너무 많으시지만은 전 되게 마음에 들게 설계를 전공을 하셨고, 그래서 우리나라 원탑이라고 하는 국보 디자인에서 근무를 하셨고, 설계부서에서 거기 들어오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그렇죠. 근무를 했죠. 그렇죠.
굉장히 3D 같은 거를 피아노 치듯이 하세요. 우리 고 대표님 단점이 있어. 너무 홍보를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좀 좋은 인테리어 업체여서 같이 또 작업을 했으니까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네, 그거 인정합니다.
자, 개나리 래미안. 여기 40평대죠?
네.
오늘 집주인이 왜 안 나오셨을까요?
<laughs>
오늘 집주인분은 굉장히 뭐 수줍음도 많으시고, 네, 그리고 이제 얼굴을 알리는 거를 이제 극도로 꺼려 하시는데, 이제 알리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예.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예.
특히 이제 남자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기는 하거든요.
아, 거기까지.
네.
거실이, 야, 이렇게 넓게 나왔어요. 제가 의견이 여기서부터 좀 무시를 당했는데, <laughs> 저는 원목 마루를 깔자고 했는데, 타일을 선택했어요.
네. 예, 맞아요.
예.
일단 타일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집 주인분의 이제 성향이 가장 크게, 네.
예. 타일하고 싶다. 처음부터 얘기하셨어요.
네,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일단 공간의 이제 내구성, 그리고 이제 기능적인 면에서 이 타일을 선택하신 게 맞고요.
오.
네.
이게 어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유연상재 제품입니다.
유년상자 가서 개나리 래미안 깐 거 고공 얘기하면서 하면 되는 거죠.
네. 아, 그럼요.
전 사실 이렇게 무늬가 조금이라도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기똥찬 게 뭐냐면 이게 돌질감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쭉 이어져서 우리 지인께서 식탁 하나 고르는 것도 굉장히 고민했거든요. 자, 보컨셉 제품인데 이 바닥 타일하고, 야, 이런 제품이 있었어요? 이거 왜 골랐어요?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view가 저 다리 모양이 예, 좀 더 예쁘게 보인다고 해서 남편이 적극 추천해서 사게 됐고, 원래 이거 말고 원래 하려고 했던 것은 네, 오타와를 하려고 했었는데 네, 여기 다리 모양이 조금 더 예뻐서 얘로 마지막에
아, 네. 오타와. 저랑 그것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오타와 하고 싶다. 근데 오타가 예뻐요.
음,
히트 제품인데 약간 어떤 때는 약간 다리가 많아서 진해를 <laughs> 연상하기도 하기 때문에 보컨셉에서 이 제품 선택하셨는데 이게 확장이 되죠.
어, 맞아요. 다리가 너무. 지금이 확장이 된 거예요.
이게 확장이 된 거예요.
네네네.
아, 요만큼을 내가 원할 때 줄이면 된다.
줄이고, 네네.
남편분이 꼭 그 베란다를 보면서 하셔야 된다고.
네.
이 의자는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제가 이거 처음에 보컨셉은 우리 고 대표님이 추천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의자는 인테리어 해보시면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는 제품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응.
기본적으로 공간이 되게 비주얼적으로 강한 집에는 추천드리는 편은 아니고요. 되게 심플하고, 맞아요.
이렇게 삼삼한 집.
삼삼하고 미니멀하고 심플한 집에는 이런 좀 쉐입이 좀 살아있는 형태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랬을 때 뭐 잘 생각해보면은 오래 쓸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좀 인지도도 있는 브랜드 중에서 지금 오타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큐레이션을 어떤 데 하고 어떤 데 못했는데 이것도 저랑 밤새 골랐잖아요. 굉장히 소파를 놓기 싫다.
네.
심플한 거 하고 싶다. 그리고 처음에 까만색에 꽂혀갖고 이것도 까만색 하네 까만색 했는데 결국 화이트로 골랐네요.
음, 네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그 일반적인 소파 말고 daybed를 사고 싶었고, 네.
아,
그래서 daybed 중에서 고르다 보니까 화이트는 <laughs> 마음에 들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등받이가 별로 없고 테이블 없는 거 좀 불편하지 않아요?
아니요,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아직 아기가 어려서.
저기서 주로 차를 마시고.
네네네.
그리고 조수빈의 입김이 들어간 게 <laughs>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네.
아, 네네, 맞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제가 빔 프로젝트를 너무 좋아해요. 그렇죠? 저희 집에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시자마자 우리 집 빔 프로젝트를 자랑하면서 앱손으로 하셨는데, 그리고 저는 이걸 좋아하는 게 이런 빔 프로젝트라면 목공 작업을 뭐 TV를 넣는다면 매립하거나 되게 선택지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얀 벽만 있으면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유념할 게 있나요? 빔 프로젝트 쓸 때?
일단 빔 프로젝터 사용할 때는 이제 유념해야 된다기보다는 이제 사실 이제 시공을 처음에 좀 잘 해야 하는데요.
음, 음,
그 이유가 뭐냐면은 벽체가 고르고 평탄화가 이루어져야지만 빔을 켰을 때 깨끗하게 잘 보일 테니까요.
음, 음, 음. 아, 평평하게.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전용 벽지가 따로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 집도 그렇지만 저희 집도 그냥 디아망 제품, 디아망 벽지로 쫙 둘렀거든요. 사실 가까이서 보면 오돌도돌한 질감이 있지만 보이는 데는 좀 더 해상도가 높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전용 벽지를 쓰면 되는데, 저희 집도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게 좀 더 아날로그 같고 제가 삶에 있어서 가장 잘 산 템. 그리고 요것도 저랑 같이 고른 제품이에요.
네, 같이 샀죠.
이거는 USM은 아니고 퍼니텍처라고 부산에 있는 업체인데, 저희 집은 이제 이 콘센트를 가운데 못해서 세 칸을 했고, 이 집은 제가 처음부터 반드시 콘센트를 어디다 해라?
음.
왜 가운데 해야 될까요?
가운데다요. 일단 가릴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테니까요.
음.
네.
이렇게 이제 빔 프로젝터 뒷면을 가린다거나 이제 가구의 뒷면을 가릴 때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확장성도 훨씬 가운데가 좋아요.
저도 저희 집 인테리어를 잘 했지만 사실 저는 그때가 인테리어 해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아쉬운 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벽이 깨끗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 콘센트를 사이드로 밀었어요. 근데 문제는 콘센트 옆으로 밀었더니 줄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공사를 다시 한다, 고 대표님도 여러 번 물어봤죠.
네네, 맞아요.
가운데로 이설할 수 있느냐. 근데 일이 좀 커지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좀 높은 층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단지비라서 좀 답답해 보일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무가 꽤 많이 보이네요.
음.
그렇죠? 저는 이런 view를 굉장히 선호해요. 이 난간은 없애지 않았네요.
일단 난간 없애려면은 시스템 창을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컨디션상 시스템 창호는 할 수는 없었고, 시스템 창으로 이제 비주얼을 살려준다기보다는 단열 성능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PVC 이중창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이게 두 개를 한 거예요?
예, 맞아요. 그건 없습니다.
우리 빈동님들한테 제가 꿀팁을 드린다면, 만약에 여기 한강view다, 풀, 숲view다 이러면 시스템 창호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난간 없애고, 근데 여기는
네.
음.
좋은 view지만 view가 메인이 되는 그런 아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이 정도에서 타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아, 그리고 요게 아마 베란다가 있을 것 같은데 문을 어떻게 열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 베란다는 히든 도어로 구성했고요.
네.
이 친구는 터치식으로 네, 열고, 네, 맞아요.
아, 벽처럼? 거실에서 봤을 때 하나의 벽처럼 보이는, 어머, 저기 끝에 가면은 이거 내가 좋아하는 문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저희 엄마 집도 이렇게 했고, 제가 올림픽 선수촌 제 지인 집에도 그때 제가 아이디어 냈던 거 기억하세요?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거 혹시 써먹으신 건가요?
아니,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슬라이딩 도어의 역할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건데, 그러니까 공간의 데드 스페이스를 줄이기 위해서 적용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슬라이딩 도어 맞은편에서 바라봤을 때 이제 그쵸, 하나의 벽처럼 보이기 때문에 결국은 거실의 스판이 넓어지잖아요.
하나의 벽처럼? 아, 눈이 좀 넓게 느껴지는구나.
그래서 이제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 40평대보다 더 넓게 느껴지는 거죠.
한 50평대 같아요, 여기가.
네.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여기 뭐 튀어나온 데가 거의 없잖아요. 문 때문에 분절된 데가 없으니까 확장되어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사실은 올림픽 선수촌 저희 미쿡 언니 집에 할 때 제가 이 아이디어를 냈었는데, 요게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도 조금 저렴해지더라고요.
네네.
예를 들어서 제작문을 하는 것보다, 그죠?
네네. 맞아요.
시트지로 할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우드 느낌이 좋다 하면은 우드 시트지를 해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 나는 오늘 우리 집주인처럼 미니멀한 게 좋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벽처럼 보이는 거. 고 대표님을 만나기 전부터 머리를 싸매고 구성했던 레이아웃을 오늘 공개합니다. 자, 이 주방이 개나리 래미안을 제가 40평대를 딱 보고, 어머니 여기 왜 이렇게 주방이 좁냐, 평수에 비해서. 근데 심지어 이거 부수자 했더니 내력벽이다. 근데 여기가 엄청 이렇게 보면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제 아이디어입니다. 예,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야, 이게 진짜 우리 집주인하고 저하고 카톡을 한 수백 번 한 것 같아요. 여기 원래 어디 있었죠? 싱크대가 원래는 어떤 구조였죠?
이렇게 디귿자였거든요.
디귿자, 예.
디귿자라기보다 11자. 11자에 냉장고장 이렇게 들어가 있고.
11자, 예. 보통 공사를 하셔도 이렇게 일자로 하고 작은 아일랜드를 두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제가 자다가 일어나서 이런 레이아웃을 생각하게 돼요.
네네. 맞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아일랜드가 작은 거는 별로 안 예쁘다고 생각해요.
네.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아일랜드는 조금 웅장하고 긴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틀어도 그 자리가 안 나서 이런 레이아웃 어떠냐. 그냥 아일랜드를 길게 붙여버리자.
네.
그러면은 이 좁은 부엌에서 수납 일단 양쪽에 해결이 되고, 그쵸? 그리고 밖에서 거실에서 봤을 때 여기 끄트머리만 보이잖아요. 근데 뭔가 이 안에 굉장히 큰 구렁이가 숨어 있을 것 같이 굉장히 긴 아일랜드 숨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도 좁은 부엌이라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맞아요.
지금 사실은 이 레이아웃은 굉장히 이제 초반부터 말이 되게 많았었고, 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쵸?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야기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원하셨던 방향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저희도 먼저 말씀드린 것도 있었거든요.
네.
이 주방의 핵심적인 역할을 조수빈 아나운서께서 되게 설득을 잘 해주셔서 되게 좋은 주방이 나왔습니다.
이거 아마 개나리 래미안에서는 이 레이아웃은 거의 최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이 레이아웃까지는 제가 했는데 저는 걱정했던 게 요게 동선이 어떻게 보면은 좀 희한한 동선이잖아요. 요렇게 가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막 살림하실 때 불편하실까 봐 되게 걱정했거든요. 어떻게 쓰세요, 지금?
그러니까 주로 이제 식사 같은 거는 저쪽 지금 서 계신 방향 쪽으로 대부분 동선이 해결이 되어서 괜찮고, 네, 이쪽 동선은 차나 아침에 이제 뭐 영양제나 이렇게 먹는 걸로 조금 분리를 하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네. 아, 요쪽은, 우리가 설거지를 여기다 할 거냐. 그쵸? 그것도 우리 되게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고민했어. 뭐, 불을 여기서 해야 되냐. 고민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렇게 정리하게 된 것이 설거지 이렇게 하고, 또 밥을 하잖아요. 애들 고기 구워줄 때 바로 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불을 넣자라고 했죠.
음,
불을 넣어야 되는 굉장히 고민하잖아요. 꿀팁이 있다면요.
동선을 잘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제가 이제 동선의 순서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가장 첫 번째 시작은 이제 저장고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해야 되고요.
저장고가 없다. 좀 이따 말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저장고 다음에 이제 준비대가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준비대 옆에 개수대가 필요로 합니다. 개수대에서 세척을 하고 바로 옆에 이제 조리대에서 칼질을 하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가열대, 그리고 배선대, 이런 작업 동선 순서로만 세팅을 해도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야, 근데 여기 저가 되게 반대했던 게 있어요. 내가 왜 천장에 나무를 하냐. <laughs> 왜 이게 얼마짜린데 벽에다까지 하냐. 다 흰색으로 하자. 와, 이런 분위기가 나네요. 이거는 누구 아이디어인가요?
이거는 저희가 디자인하면서 사실은 뭐 저희가 디자인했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저희는 항상 소통을 통해서 다 같이 디자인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고 대표님은 좋은 게 3D를 잘 하시니까 선택지 1, 2, 3, 4, 5를 다 줘.
그래서 이제 이 우드도 결국은 이제 소통을 통해서 나온 결과물이고요. 이제 공간이 좀 대비를 줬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게 시트지가 아니고 원목이에요, 지금.
네, 맞습니다.
건식 무늬목이죠.
네, 건식 무늬목이요. 대상 이제 마룬 오크.
마룬 오크.
네네.
그죠? 야, 근데 여기도 건식 무늬목이고, 여기는 뒤에 어? 이게 뭐 있었어요?
네, 여기에는 아파트 분전함과 통신단자함을 숨겨놨고요.
야, 이거 이렇게 예쁘게 엘리카 후드, 이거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터치 한번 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써보니까 어때요?
네, 편해요. 이거 파워 모드 있어서 생각보다 흙 이렇게 잘 빨아들여지고.
응.
오, 찍을 수 있어? 오, 아, 이렇게 여기 약간 깜깜하잖아. 여기는 그래도 조리하는 데라고
맞아요.
맞아요.
조명을 더 넣으셨네.
네네.
그쵸? 맞아. 여기 색깔이 우드가 조금 어두운 톤이라서 여기 없었으면은 좀 어두운 느낌이 날 수 있었다.
네네.
여기서 또 제가 잘난 척 한번 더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서 저의 그 생각이 들어간 공간이 한 군데 더 있죠? 빈동님들 퀴즈 낼게요. 이 집에 냉장고 어디 있을까요? 냉장고가 안 보이네. 냉장고야? 네, 냉장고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조그만 진짜 약간 다용도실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 조그만 공간이 있었거든요. 원래는 동선을 인테리어 할 때는 냉장고가 문 쪽에 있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물 먹기도 편하고.
맞아요.
근데 여기까지 넣었어요.
네네네. 네.
왜 이 아이디어가 나왔냐면 우리 집주인께서 이 뚱땡이 냉장고를 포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뚱땡이를 놓는 순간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뚱땡이를 넣자. 근데 사실은 이게 좀 말이 되냐고 제가 여러 번 물어봤거든요.
이, 아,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걸 넣기 위해서는 굉장히 긴밀하게 아주 예민하게 실측을 여러 차례 해야 하고 일단 들어올 자리가 없으니까요.
말이 안 되죠? 네. 네. 뭐가 문제예요? 뚱땡이 여기 넣기 힘든 이유가? 이거 문이 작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 뚱땡이를 포기할 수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용량이 지금 3칸 넣기에는 너무 이제 자리가 비좁았고, 그래서 다 용량 소화하려면 일단 뚱땡이밖에.
그러니까 여기 40평대 대비 굉장히 좁은 편인 주방인데 이 뚱땡이를 해결을 함으로써 키친핏으로 하면 3칸 정도 들어가야 되는 거를
네, 주방에 좁아.
맞아요.
해결을 한 거죠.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쵸, 뭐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이 밖에 노출이 되면 사실 집안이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감추면 되니까. 근데 안에 너무 깨끗하다. 여기 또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것도 제가 알죠? 제가 이거 레이아웃 잡아줬거든요. 한번 볼게요. 여기는 세탁실. 그쵸. 여기가 가운데가 벽이 내력벽이에요?
네.
아, 그래서 나눠서. 여기가 내력벽이 아니었으면은 좀 더 보조 주방을 길게 쓸 수 있는데 그게 좀 아쉬운데 대신에 큰 아일랜드를, 그러니까 우리가 11자라고 하는 거를 보통 여기서 요렇게 생각하시는데 우리 11자 요렇게 만들자.
그렇죠. 네네.
그래서 뒷벽에 냉장고, 세탁기, 앞에 아일랜드.
네.
네, 왜 방을 시꺼멓게 하느냐. 그래서 하나는 아빠 방, 여기 가족실처럼 꾸몄네요. 여기는 이제 그 사랑을 하는 그 본질적인 목적에만 집중할 수 있는데 제가 이것도 반대했잖아.
그렇죠. 네.
여기 곡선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네, 저는 지금 K 컨텐츠를 주도하고 있지만 익명을 요구한
이렇게 앞에 서서 말하거나 이런 것들이 저랑 잘 맞지 않아요.
예. 예.